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백오야입니다. 내일 모레면 이제 곧 설날이죠. 어, 이제 구정인데요. 지금이 음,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일일, 네, 자정이 넘어서 내일 모레, 네, 토요일 날이, 네, 설날이 되겠습니다. 자, 저는 지금 어디에 와 있냐면요, 퓨리 서버에 와 있어요. 지금 새벽 한 시가 조금 넘었는데 퓨리 서버에 네, 어떻게 잘 되고 있는지, 유저분들이 잘 많이 계신지 한번 둘러보러 왔습니다. 새해 인사도 할게요. 자, 여러분들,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예, 부자 되시고, 음, 또 하고 싶은 일 다 성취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애인 없는 분들, 네, 애인 꼭 생길 거예요. 사탕 준비하세요. 네. <laughs> 네, 잘 되기를. 네. 자, 근데 퓨리 서버는 확실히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여기 지금 마을 입구인데 유저분들이 상당히 많네요. 와, 이거 활 이쁘다. 그죠? 비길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디 스타워즈 찍다 오셨나 본데? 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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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스타워즈에 나오는, 아, 이뻐요. 네, 역시 아처다. 음, 아처가 최고야. <laughs> 와, 사람 많아. 와. 아니, 누가 이 게임 사람 없다고 그럽니까? 오늘 이제 쉬는 날이라서 사람이 이렇게 많으신가? 엄청 많은데요? 호호. 아이, 또 섹시하신 분이 또. 아니, 아니, 어디 가니? 파톡 푸가 이십 차. 네. 여름 멋쟁이님, 반가워요. 확실히, 음? 퓨리섭에 사람이 많아. 그지? 와, 사람 봐. 벌벌하네요. 응? 야, 우리 그, 우리 서버도 좀 사람이 많았으면 좋겠다. 지금 이제 쉬는 때라서 오늘 저녁에 들어가 보니까 유저분들이 조금 더 들어오시긴 했는데 아직까지 네, 많지는 않죠. 미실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응? 아이고, 나랑 머리가 똑같네 그냥. 응? <laughs> 역시 아처가 이쁘긴 이뻐. 응. 아처는 백치미가 있고요. 그 다음에 격투가는 와일드한 섹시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퓨리, 퓨리 어디, 어디 계시지? 아까 여기 이쁜 분 계셨는데.
퓨리는 음, 어우, 큐티하죠. 어? 꿍까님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큐티하잖아. 이봐. 치마 봐. 응? 너무 이쁘죠? 그래요. 큐티의 대명사. 그래서 하트 뿅뿅 쏘고 다니잖아. 프리스티가. 프리스트, 프리스, 아이, 프리스티스 맞죠? 음. 솔파입니다. 백팔 타르빙 십 차. 미라지 사지 마세요. <laughs> 저거는 팅방지형인가 본데요. 자, 아무튼 사람이 많아요. 그쵸? 음? 와, 좋다. 음, 좋아요. 막 마을이 꽉 찼어. 아초 최상 크보 십이 차. 음, 장사를 많이 하는구나. 채팅창은 어떤가요? 지금 새벽 한 시인데 채팅이 있어요. 음? 아니, 잠깐만. 아, 여기 또 신부님이 또 이렇게. 법공님 안녕하세요. 이게 옷이 이게 캐시템이거든요. 이쁘죠? 음? 드레스, 드레스. 저기서 뭐 하시는 거예요? 호피 크리스탈? 음, 이 바다를 보면서 뭔가, 응? 아, 바다 맞나 이게? 바단가? 뭔가 바다인 걸로. 네. 파도는 없지만 바다가 확실합니다. 음. 찍어 먹어보니까 짜네. 사람이 제법 많네. 음. 아, 이런 거 너무 좋습니다. 사람 많은 거. 음. 따뜻하잖아요. 그죠? 음. 제가 요거 장사 띄워놓은 거는 일부러 보지 않는 거예요. 네, 한번 클릭해보고 싶은 마음이 꿀떡 같은데 장사해놓은 거라서. 와, 옛날에 여러분들 기억하십니까? 이쪽에 조그만한 다리가 있었어요. 이 초창기 때에 다리 폭이 여기서부터 어! 어! 선생님? 이거, 이거 왜, 왜, 왜 이러니? 또, 아, 진짜. 하, 야, 이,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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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진다, 떨어진다. 안 돼요, 떨어지면. 나 갇혔어요. 어떡해. 나 이거 리카도 없는데. 아이씨, 참. 자, 아무튼 간에 여러분들 나오는 것도 기술이죠. 다리가 여기서부터 한 여기까지 짧은 다리가 있었어요. 그 여기에서 동파를 많이 하고 파사냥을 많이 구했죠. 그쵸? 기억나시죠, 여러분들? 그리고 원래 마을이 이렇게 생기지 않았었어요. 초창기에는. 아마 초창기에 하신 분들은 기억하실 거예요. 마을이 작고 어, 원래 문이 이쪽으로, 이쪽으로 있었던가? 이쪽으로 있고 여기 다리 있고 아무튼 좀 그랬습니다. 네. 그러니까 굉장히 작았었는데 이렇게 커진 거야. 네, 새해 인사하려고 네, 들어왔어요. 우리 그 푸대 그 유저 여러분들 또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새해 복 겁나게 많이 받으세요. 음, 배 터지도록. 이거 어떻게, 어떻게 들어가냐? 음? 나 저쪽에 가보고 싶단 말이야. 에이. 여기는 근데 어떤 클랜이 있지? 엣지 있게, 사랑, 새벽녘, 행복, 어, 대나무, 산들바람, 탑 클래스. 아, 영어를 또, 음, 도원결의. 도원결의는 어디 다른 게임 가도 항상 있더라고요. 도원결의라는 말이 되게 좋은 뜻인가 봐. 그쵸? 자, 아이가 안 되겠다. 자살! <laughs> 빠지지도 않아요. 난 빠지는 줄 알았더니 안 빠지네. 자, 아무튼 여러분들, 어, 곧 내일 모레, 네, 설날인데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어, 올해 이천이십일 년, 음, 올해가 정축년인가요? 신축년? 어, 까먹었어. 아무튼 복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예, 제가 올린 영상들 또 재밌게 봐, 재밌게 봐주시고요. 네, 많이 힐링 시켜드릴 테니까. 네. 자, 그리고 또 코로나 문제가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뭐 보건복지, 뭐, 뭐? 세계 뭐 보건복지? 뭐 거기서 우한에서 결국은 아무것도 발견하지 못했다고 하네요. 그래도 뭐 백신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힘내시고 다 같이 화이팅 하도록 합시다. 또 소상공인 분들 굉장히 많이 힘드신데 힘내세요. 곧 좋아질 거라고 봅니다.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다음 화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백오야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뿅!